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트!
하트.
안녕하세요, 채린이에요.
안녕하세요, 주윤이에요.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또 이렇게 저희가 맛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어요.
맞아요. 여기는 어디냐면 합정역 쪽인 거죠?
합정 상수 중간에 있는데요.
맞아요.
이름이 산더미 불고기라고 꽤 유명한 집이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맛집이더라고요.
맞아요. 검색을 해봤는데 사람들 평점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일단 산더미처럼 불고기가 나오고 되게 맛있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데 가격이
맞아요. 1인분에 15,000원이래요.
네, 15,000원이래요. 엄청 싼 편이라서 또 저희가 한번 먹으러 나왔습니다.
맛집이라고 하니까 한 번 또 궁금하더라고요.
궁금하더라고요.
먹어보고 싶다 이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어요.
또 저희가 최근에는 조금 약간 퓨전식이나 약간 그런 것들을 주로 그런 것들만 양식 위주로 먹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서민적이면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거를 한번 리뷰해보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기자기한 거, 그쵸? 양식 위주로 먹었었죠? 그쵸? 소불고기.
가서 맛있게 먹고 저희 또 어땠는지 얘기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맛있게 리뷰 전달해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안녕! <laughs>
괜히 한번? 괜히 한번?
드디어 산더미 불고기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먹을 거는 이거 산더미 불고기 15,000원 2인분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은 볶음밥이 있어요. 볶음밥을 먹을 거고요.
먹을 거고요.
물냉면도 하나 시켰습니다.
시켰습니다.
더우니까요. <laughs>
더우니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집이라고 하니까 기대됩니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여기 합정 상수 근처에 있는 산더미 불고기에 도착했어요.
와,
<laughs> 여기 거리 한복판에 있는데 거리에 사람들도 있고 구경하기도 좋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날씨가 33도까지 올라간댔나? 굉장히 고온의 날씨예요.
맞아요. 그래서 나시티를 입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시원하게 깠습니다.
아, 시원하게 깠습니다.
<laughs> 시원하게 깠습니다.
<laughs> 이따가 불고기가 얼마나 산더미만한지 한번 정말 구경해보고 리뷰 남겨보도록 할게요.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산더미처럼 있을지 궁금한데요.
맞아요.
맛있다고 했으니까 기대도 굉장히 됩니다.
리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꼭 와보고 싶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여기 채린이가 알아낸 맛집이에요. 그래서 저도 검색해봤는데 평가도 되게 좋고, 네, 궁금해요.
맞아. 가격도 괜찮은 편이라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맛있게 먹어볼게요.
네, 먹어볼게요.
밑반찬 클래스가 도착했습니다. <laughs> 이건 넣어서 먹는 것 같고요. 이거는 소스 찍어 먹는 것 같은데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떡볶이래요.
아, 이게 떡볶이예요?
떡볶이래요. 내가 블로그에서 봤는데 떡볶이래요.
아, 조금 떡볶이가 나오는구나.
네, 떡볶이래요.
나름 실하네요. 물김치도 시원해 보이고.
드디어 산더미 불고기가 나와.
우와, 신기하다. 되게 불고기가 높긴 높구나. 어때?
우와, 진짜 산더미네요. <laughs> 그래서 산더미 불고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하겠어.
맞아요. 진짜 왜 오는지 알겠어.
아, 야채를 같이.
와.
구성이 엄청 실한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좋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익으면 여기다 국물에 샤브샤브식으로 이렇게 해 먹는 건가 봐요.
불고기처럼.
불고기.
저희 아직 남은 양이 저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저 다 먹을 수 있을지 조금 궁금하네. <laughs> 2인분인데도 엄청 많은 것 같아.
먹고 또 먹어볼게요.
네, 먹고 먹고 열심히 또 먹어볼게요. 안녕.
와, 채린이가 집게 집었어요. <laughs> 이상하게 우리는 고기를 굽잖아요.
<laughs> 그럼 내가
채린이가 구워요.
맛있겠다. 네, 고기 올려주세요. 이거는 당면까지 들어있어.
당면은 좀 마지막에.
아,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또 당면은. 와! 오, 맛있겠다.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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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과 함께. 불고기가 산더미처럼 아까 있었는데 1인분은 먹고 2인분째 올렸더니 살짝 조금 그래도 좀 적지만 그래도 여전히 산더미 불고기입니다. 당면 들어갔나요?
당면은 좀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넣어요? 아.
양이 많이 있어가지고.
네. 일단 먹고 당면 넣을게요. 볶음밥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 너무 맛있겠다. 일단 불고기도 너무 맛있고.
떡볶이는 조금 매워요.
떡볶이 매워요?
네, 조금 매워요.
색깔이 안 매워 보이는데.
좀 매워요.
밥,
밥 볶은 거 한번 먹어볼까?
볶음밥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
떡볶이 좀 매워요. 와. 뜨, 아, 뜨.
아 뜨거, 아 뜨거. 아직 뜨거워.
아, 뜨, 아, 뜨. <laughs>
맛있다.
음,
맛있는데? 볶음밥이 약간 매콤한 볶음밥이라 맛있는데요? 아 맞다, 물냉.
물냉면도 나왔다.
물냉면도 나왔다.
음.
짠.
아, 매워서 콧물 난다.
우리 이열치열이라서 뜨거운 거 먹고 볶음밥 먹고 냉면까지.
와, 오늘 되게 구성 되게 좋죠?
구성 완전 좋아.
드시고 싶으시죠?
먹고 싶겠다, 사람들도. 냉면은 여기. 와, 육수가 들어간다. 이제 당면을 넣을 거예요. 네. 당면. 저희가 진짜 당면 좋아해요.
맞아요.
<laughs> 불고기엔 당면이지.
그쵸?
아, 맛있겠다.
음,
아, 좋다. 당면 익었으면 좋겠다, 빨리.
맞아.
<laughs> 불고기도 맛있는데 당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국물이 맛있어가지고. 산더미만 했는데 벌써 먹었네, 이만큼 우리가.
맞아요.
근데 여기 볶음밥도 맛있다는 거.
볶음밥 맛있어요. 들기름에 볶았나 봐. 되게 맛있다.
오, 김치볶음밥 같기도 하고 약간 매콤하니 맛있네.
음, 그러게. 조금 매콤해요. 근데 맛있어요.
맞아요. 살짝 매콤해요.
맛있는 매콤함?
너무 맛있어. 잘 나오나 우리?
잘 나와요?
불고기 먹는 모습을 보여주시죠.
불고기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불고기 먹방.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음, 파.
파인가? 파채, 파채.
불고기 먹방 한번 날 찍어야지.
우리 찍어야지.
우릴 찍어야지.
아니야, 음식 위주로 찍자.
아, 그런가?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저희는 먹방은 잘 못할 것 같아요.
많이는 못 먹으니까 우리가.
우리가 양이 그렇게까지 많은 편은 아니라서 먹방은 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 다양한 음식을 소개시켜드릴 수는 있으니까 그건 좋은 거죠.
맞아. 맞아요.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만나면서 우리 힐링도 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좋지.
그럼요. 맞아요. 스트레스도 풀고 얘기도 하고, 너무 좋아요. 일석이조죠?
맛있는 거 먹는 건 사람의 찐 행복.
음,
아, 당면.
음,
당면 익어가나? 우와, 당면 익어가는 것 같아. 너무 좋다.
음,
불고기는 이쪽, 당면은 이쪽.
음.
아, 맛있겠다. 안 익었을 수도 있어, 주윤아.
한번 도전해 볼까요?
아니야, 주윤아, 이 부분은 익었을 수 있어.
아, 그치.
이 부분은 익었어.
생당면 한번, 생당면 씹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봐. 응. <laughs> 보여줄 거야?
<laughs> 생당면인지 한번 아닌지.
우리 개그캐로 가는 건가?
우와, 한번 보여드릴까요?
주윤이가 잘 먹겠지?
잘 익었을까요? 안 익었을까요?
와, 길다.
으아, 생당면일지 <laughs> 먹어볼까요?
한 입 먹어봐봐. 어땠는지.
익었을 것 같아.
근데 이제 익었을 것 같아.
음,
국물이 워낙 뜨거워가지고. 어때?
익었어요.
아, 익었어? 그럼 먹어야겠다.
맛있어요. 먹어봐요.
콜.
맛있어요.
일단 불고기도 한 입 먹고 당면 한 입 먹어야지.
음,
맛있어. 당면입니다, 여러분.
당면 먹방.
맛있다.
음,
간이 딱 알맞아. 딱 알맞아. 좋았어. 와, 여러분 진짜 배부르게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맞아요. 정말.
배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왜 맨날 먹방만 찍으면, 유튜브만 찍으면 왜 이렇게 배가 나오는 건지 모르겠어.
저도요. 저도. 그치. 그치. 맞아요. 저도 제 양보다 조금 더 많이 먹었는데, 진짜 음식이 맛있어요. 담백하고, 고기도 되게, 실하고, 음,
실하고. 아무래도 산더미 불고기니까 이게 불고기가 많이 나와서 참 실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그리고 또 추천하고 싶었던 거 있었다 했죠?
아, 네, 맞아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것은 볶음밥인데요.
맞아요. 이 볶음밥이에요.
어, 볶음밥이 매콤한데, 맛있어요.
들기름에 볶은 듯한?
맞아요. 들기름에 볶아서 그런지 들기름 향이 나면서, 되게 감칠맛 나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약간 김치볶음밥처럼 매운데 맛있어요.
맞아요.
이 불고기랑 당면이랑 약간 매콤한 볶음밥이랑 냉면이랑 먹으니까 진짜 꿀조합이더라고요.
맞아요.
가격도 되게 싸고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퀄리티 좋은 곳을 또 있다고 하니까 너무 기분 좋았어요.
맞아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우선은 우리가 먹방만 찍으면, 유튜브만 찍으면 <laughs> 진짜 생각보다 저희 양보다 더 많이 먹게 돼요.
맞아요. 그건 좀 있어요.
그래서 참 배불러요. 그치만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거니까 즐겁게 예쁘게 봐주세요.
맞아요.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아우 배불러.
아이고 배불러.
아이고 배불러.
아유.